대한민국 최고의 스타 우리 가수 박지현님의 대전 포토, 대전 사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하얀색 슈트를 입고 멋지게 입은 모습, 검정색 슈트에 댄스까지 추는 모습에 정말 난리가 났죠. 단체 사진까지 완벽합니다. 가수 박지현 정말 인기가 많죠. 네, 요즘처럼 바쁜 일정 속에서도요, 항상 콘서트에서 팬들을 먼저 생각해주는 따뜻한 마음에 늘 감동받고 있습니다. 콘서트에서 보여주신 다양한 모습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는데요. 콘서트에서 볼 수 없었던 많은, 그동안의 콘서트에서는 볼 수 없었던 많은 것들을 우리 지현님이 보여줬죠. 아직 못 가신 분들은요, 꼭 가보시기를 바라겠고요. 팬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리 지현님의 진심이 정말 노래와 말 그리고 작은 이벤트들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직접 노래도 불러주시고 우리 팬들을 향해서 애정어린 그런 눈빛도 날려주시고요. 정말 대단했고 지현님의 음악과 무대는요, 팬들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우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일상의 소중한 추억입니다. 앞으로 건강하게 오래도록 노래해 주시고요. 저희 엔돌핀들도요, 언제나 변함없이 지현님 곁을 지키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